1 멀록 바다사냥꾼 그거 내도 이걸로 잡으면은 1대1 교환 한 다음에 자기가 하나 앞서는 거거든, 필드에서. 예, 리스크가 없는 카드니까. 리스크가 없는 카드는 특급으로 보내드려야지. 사악한 마녀. 기본 토템이니까 이제 그 운팔 게임 너무 심하니까 4개 중에서 하나만 죽는다는 거죠. 4코스트 3, 4에. 저건 안 씁니다. <laughs> 저건 좀 잘못 들어왔는데 저거까지 좋은 카드는 좀 너무했으니까. 예. 아까 내가 이렇게 보니까 도적이 너무 미친놈같이 줬던데 카드를. 1코스트 1, 1의 전투의 함성으로 상대편 직업의 카드 한 장을 무작위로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 저게 얼마나 좋은 건지 설명해 줄게. 하스스톤 처음에 제가 하기도 전 하스스톤 베타 때 도칼이 1코스트였던 적이 있어요. 도칼이 1코스트였다가 2코스트 너프를 먹은 거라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1코스트에 1드로우를 해버리면은 1댐을 주니까 사실상 리스크가 없다고 평가돼서 오늘날의 도칼이 된 거야. 지금 2코스트가 된 거야. 근데 지금 2코스트가 됐을 때 어떤 결과가 일어나냐. 등급전에선 뭐 쓰고 싶은 사람 쓰고 안 쓰고 싶은 사람 안 쓰는 정도인데, 탁베이더 리스트에선 도칼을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칼이 적어도 투기장에서 리스크가 없는 카드라고 생각하는 건 큰 오산이에요. 2코스트라는 거는 어빌을 쓸 수 있는 턴인데 도칼에 1드로우까지 쳐도 도적 어빌이 더 좋아. 도적 어빌은 두 번 쓸 수 있는 거라서 후반에는 도칼이 더 좋죠. 후반에 도적 어빌이 그렇게 비중이 없고 1드로우 돌려받고 남는 8코스트 쓰면 되니까 후반에는 도칼이 훨씬 좋은데 전체적으로는 도적 어빌이 도칼보다 좋아요. 그러니까 후반 드로우 생각해서 그래도 도칼이 여기 있는 거지, 초반에만 쓸 거면은 2코스트 타이밍 기준으로 치면은 도칼은 최하급으로 가야 돼. 1드로우는 그냥 돌려받는 거야. 요거를 뽑는 턴에 도칼을 드로우하는 턴에 1드로우를 썼기 때문에 드로우 카드라고 볼 수가 없고, 영능을 두 번 쓰는 것보다 요거는 뭐 영웅 피해 안 입고 도발 무시하고 1댐이긴 한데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1드로 하는 것보다 영능으로 두 번 칠 수 있는 게 더 좋다는 거죠. 코스트상 1댐에 4코스트 드는 거를 2코스트로 해결을 하니까 도적 어빌은. 근데 만약에 독칼이 1코스트였으면은 어디로 갔을 거냐? 최상급 어딘가에 있습니다. 가령 해적단원보다 높아요. 아주 높진 않고, 예, 흑마 코일보다 좋으니까. 나 뭐지? 나 튕겼나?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최상급에는 간다는 거예요. 뭐 특급까지 가진 않아. 잠깐만.
오늘도 여긴 흥겨움이 가득하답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정화는 진짜 쓰레기인 거고. 카이나비 강도는 자기 덱에서 뽑는 건 아니고 상대 그거에서 무작위로 얻는 거죠. 근데 상대 그거에서 무작위로 얻는다는 것도 좀 심하게 말이 안 돼. 그러니까 저게 자기 덱 드로우보다는 안 좋기 때문에 1코스트 11이어도 제작진은 밸런스에 문제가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한 건데, 그냥 저건 미친 개사기 카드고, 투기장 기준으로 저는 여기다 놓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고블린 이발기 위. 중매였으면은 중매였으면 어둠의 일격 아래?
네, 저런 거의 경우는 그냥 확률 다 같은 거 같은데 정확하진 않아요. 예, 새로 나온 카드는 더 잘 나오긴 해. 새로 나온 카드는 더 잘 나와. 예, 지금은 이발기가 1등인데 이제 제가 딴다는 거지, 며칠 뒤면은. 그러니까 칼잡이 강도는 잘못 만든 카드예요. 그냥 컨스에서도 무조건 쓸 거고, 저거 때문에 해적 도적이 나올지는 모르겠어. 저거는 그냥 잘못 만든 카드야. 그 다음에 이제 치명적인 포크가 중매로 3위 무기를 가져오는데, 저 3위 무기라는 게 3코스트인가요? 3코? 3코 3위? 그러니까 요거 두 개가 일반 등급이니까 저거 두 개가 지금 잘 나옵니다. 그러니까 도적으로 하면은 저거 두 개 중에서 하나는 충분히 들어올 가능성이 높거든? 그 빌어먹을 확률 버프 때문에. 그거 빨리 폐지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쟤는 이제 또 어디로 가냐? 포크는 어디로 갈지 모르겠는데, 아니. 그냥 고블린 이발기 위. 고블린이 이발기 위에 치명적인 포크, 그 위에 칼잡이 강도. 그냥 그래. 그냥 밸런스라는 거는 더 이상 하스스톤에서 논하지 맙시다. 그냥 하스스톤에서 밸런스를 논할 필요가 없어. 일반 등급 두 장을 저렇게 줬다니까? 그리고 얘네들이 잘 나온다니까? 예. 그러니까 이걸 뭐 정리를 할 수도 없고 안 할 수도 없는 거야, 이거는. 진짜 미친 카드야, 이것도. 저주받은 거면 투기장에서도 안 좋긴 하죠. 예, 컨스에선 좀 약하죠, 상대적으로. 그 다음에 5코스트 5, 6, 내 손에 있는 다른 직업의 카드들 비용이 2 감소. 그러니까 에테리어 행상이는 좀 저 칼잡이라든지 도적이 도둑질도 있고 해서 그런 거랑 같이 쓰라고 만든 것 같은데, 그냥 구덩이 투사예요. 그냥 구덩이 투사에 뭐 있는 듯 없는 듯 옵션 붙은 거라서 저건 그냥 구덩이 투사인데 희귀 등급에 구덩이 투사 픽할 수 있으면 좋지. 희귀 등급에서 최상급이 이거밖에 없는데 구덩이 투사가 최상급이니까 요게 어딘가에 있다는 거거든. 가령 태양길잡이보다 구덩이가 좋습니다. 그럼 요게 어딘가에 있겠지?
예, 동전 포크가 가능하고 6턴쯤에 나올 수도 있는데 6턴쯤에 나와도 돼 사실. 이글도끼 6턴쯤에 써도 좋습니다. 이글도끼 2턴에 꼭 못 썼다고 해서 잉여 아니야. 2턴에 쓰면 사기 카드여서 그런 거지 6턴에 전사가 이글도끼 써도 좋아. 치명적인 포크가 지금 기존의 후턴 도적이 동전 어빌 그 다음 턴 이발기 그 루트보다는 안 좋은 게 맞아요. 근데 동전이 있을 확률이 반이잖아. 동대피만 해도 개사기인데 동대피를 항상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후턴을 집어야 되고 처음에 핸드에 들어와야 되죠. 그래서 대피하즈가 상급으로 평가받는 건데 선턴 이발기보단 저쪽이 훨씬 좋습니다. 선턴 2턴에 어빌 차고 3턴에 이발기나 2턴에 그냥 랩터로 나가거나. 이제 또 생각 없이 카드 만들었어요. 나불된 책, 전투의 함성 무작위 마법사 주문 카드 한 장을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 그러니까 그냥 카드가 능력이 어떠냐만 얘기하지 우리 밸런스 얘기는 하지 맙시다. 개인적으로는 비룡 아래 아니면 비룡 위. 비룡 아래 아니면 비룡 위. 비룡 아래일 것 같아. 메디브의 하인. 그냥 악어죠. 이거는 오히려 등급전 관련으로 말씀드릴게. 메디브의 하인은 투기장에서는 그냥 악어인데 등급전에서는 어그로 법사를 만들어서 명치를 패면서, 그러니까 슈팅으로 빠르게 명치를 패면서 얼방으로 자기는 사는 그런 식의 유형으로 덱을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그런 덱에서 좋을 것 같아요. 얼방이 그냥 걸려 있으니까. 그러니까 초반에는 2, 3화수로 쓰고 초반 드로우에서는 어그로 법사가 또 2코에 그냥 화작 쓰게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핸드 말리면은. 후반 드로우 시에는 3딜이면은 뭐 충분히 제값하는 거니까. 어차피 후반 드로우 시에는 어그로 법사가 어라를 본체에 꽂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투기장에 보다는 컨스에 어울리는 카드입니다. 개인적으로 나는 내가 어그로 장인이라고 생각해. 그게 내가 방송을 등급전 별로 안 해서 안 알려져서 그렇지, 유명한 사람 중에서도 내 어그로 법사한테 진다고 언플 한 사람도 있고. 개인적으로는 그러니까 방송하는 사람 중에서는 제가 아시아 서버에서, 아니 그러니까 한국인 중에서 방송하는 사람 중에서는 어그로 법사 제일 먼저 했습니다. 제가 2년 전 1월 달에 했거든요. 그거는 내가 자부하는 거야. 그러니까 모든 유저로 치면은 내가 그렇게 하는 거는 좀 사기극이 되는 거고, 적어도 하스스톤 네임드 방송하는 사람이라든지 만 기준 놓고 보면은 내가 어그로 법사 한국에서 제일 먼저 했어. 불의 땅 차원문 그냥 우리 시간이 많이 경과가 되니까 빨리 가자고 그냥. 이제 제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등급전에서 연구가 더 좋아. 등급전에서 연구가 더 좋고요. 불기둥보다 확실히 더 안 좋습니다. 불기둥보다 확실히 더 안 좋아요. 불기둥이 애초에 직딜이나 필드에 하수 충원하자는 거 그런 거 생각하고 쓰는 게 아니라 4뎀까지 전부 청소 목적이잖아요. 그런 상황이 투기장에서 워낙 많을 텐데, 그러니까 불기둥 각이 나오는 상황이 투기장에서 워낙 많은데, 그런 상황에서 불의 땅 차원문을 불기둥 대신 쓴다면은 확실히 더 안 좋기 때문에, 그건 제가 요즘 등급전 안 해봐서 모르겠습니다. 얼굴 없는 소환사 위 또는 아래. 예, 불기둥보다 확실히 안 좋아. 얼굴 없는 소환사 위 또는 아래고, 이제 지금 밸런스 논란이 되는 거는 얼굴 없는 소환사가 그러니까 지금 센 걸로 치면은 이만큼인데 불기둥 아래인데, 문제는 확률 버프를 받는다는 게 문제지. 지금 투기장에서 얼굴 없는 소환사 6턴에 내서 잡으면은 7턴에 내서 또 잡으면 8턴에 또 냈을 때 내 핸드가 이미 없어져 버리는 그런 사태가 나오거든요. 근데 얼굴 없는 소환사 이제 확률 버프 안 받아. 그거 잘 됐죠. 대신에 불의 땅 차원문이 그냥 밥 먹듯이 나온다는 거야, 픽할 때.
그러니까 투기장 확률 버프라는 그 새로 나온 에디션 확률 버프라는 그런 말도 안 되는 룰은 빨리 폐지를 해야 되는데 그 만든 사람이 투기장 할 줄 모르거든. 뭐 크립도 그런 식으로 얘기했다며. 그래서 지금 막장이 된 거지. 그게 직업에 따라서 다르죠. 투기장 덱을 미리 만들어 놓는 게 이득인 직업이 있고 확장 나오고 <laughs> 만들어 놓는 게 이득인 직업이 있고 직업마다 달라. 아, 바보에 판매한 무기는 그렇게 좋진 않아요. 좀 전에 설명드렸는데 무기 카드가 영웅 직딜이 안 된다면은 피울은 안 되는 건 아니죠. 피울의 경우에는 영웅 직딜이 약한 대신 정리에 엄청나게 좋은 반면 바보의 파멸은 그렇게까지 정리에도 유용하지가 않아서 사제는 그냥 하질 마세요. 사제는 앞으로 하지를 마. 그냥 미리 만드는 게 아니라 지금도 만드시면 안 돼 사실. 컨스에서 바보의 파멸이 얼만큼 좋을지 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근데 확실히 컨스 전사가 영웅 직딜을 그렇게 신경 안 쓰기 때문에 컨스에서는 꽤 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마력 깃든 까마귀는 이라는 거죠. 특급 보내드립니다. 간좀 아래. 근데 그게 있어요. 은신 늑대랑 거의 똑같아 보이는데 많이 달라. 이게 1피냐 2피냐가 가령 불꽃곡에서나 정신나간 폭격수 저격될 일도 없고 후반 드로우 시에 그냥 1코스트 남아서 2 내는 거랑 2일 은신이랑 그것도 뭐 거의 비슷하고 그쪽은 은신이 조금은 낫죠.
일단 격수에 거의 안 잡히고 곡예사에 아예 안 잡힌다는 거, 그리고 드루이드 어빌이 영능 1댐이 가능하다는 거. 마력 깃든 까마귀가 만약에 다른 직업이었으면은 법사, 도적, 드루이드가 아닌 다른 직업이었으면, 심지어 성기사도 아닌 나머지 5개 직업이었으면은 가치가 많이 떨어져. 근데 드루이드라는 게 포인트고, 비슷한 얘가 기존에 그거였어요. 마나지룡. 제가 아직도 지룡을 최상급에 안 놨거든요. 빨간 글씨는 쳤어요. 여기 지금 스프레드시트에선 빨간 글씨가 안 쳐지네. 이상하다. 왜 빨간 글씨 안 쳐지지? 빨간 글씨 쳤는데 아무튼 마나지룡이 여기 있는 이유가 화작을 더하면